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롯픽이 오월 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남성 가수 부문 위클리 투표 사 주치를 합산한 결과 영탁씨가 최다 포인트를 얻으며 최종 일 위를 차지해 십팔 차 전광판 이벤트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트롯픽에서 제공하는 서대문 전광판의 주인공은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의 각각 포인트를 총 합산한 후 최다 득표자에게 주어집니다. 영탁씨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부터 트롯픽 남성 가수 부문에서 매주 일 위를 차지해 삼 차부터 십팔 차까지 열여섯 번 연속 서대문 전광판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늘 일, 이 위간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지만 이번 십팔 차 서대문 전광판의 주인공이 되기까지는 역대 가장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는 영탁씨가 일 위를 차지했으나 사 주차는 영탁씨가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 주차 투표 마감인 오월 삼십일 열 시 마감 직전의 상황은 일 위, 이 위가 엎치락 뒤치락하며 불꽃 튀는 접전이 벌어졌습니다. 비록 사 주차는 이 위 했지만 사 주 동안에 총 누적 득표수를 합산한 결과 영탁씨가 최다 득표수를 얻었기 때문에 유월 십사일부터 이십일까지 서대문 전광판 서포트를 받게 되었습니다. 트롯픽에서 매주 일 위를 하면 신문기사가 발행돼 브랜드 평판에 도움이 되고 사 주 누적 득표수 일 위를 하면 서대문 전광판 광고의 주인공이 되기 때문에 트롯픽 투표는 아주 중요합니다. 영탁씨를 응원하기 위해 트롯픽에 참여하는 팬은 오월 삼십일일 기준 삼만 육천팔백이십팔 명이고 A 가수의 팬은 사만 삼천팔백육십이 명입니다. 때문에 오월 삼십일 투표에서 봤듯이 항상 영탁씨가 일 위를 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훌륭한 가수 영탁씨가 오래오래 탄탄한 가수의 길을 가기 위해 많은 도움이 되는 트롯픽 남성 가수 부문 투표에 참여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 매일 십오 초면 충분합니다. 스페셜 투표는 표가 분산됨으로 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트롯픽 투표 방법은 설명란 링크를 클릭하시길 바랍니다. 서대문 전광판이 영탁씨의 영원한 전유물이 될 수 있도록 네 사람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